빙글빙글 돕니다. <laughs> 빙글빙글 돌아. 뭐해? 산책해. 어디야? 집에서 산책해.
이현욱님을 그래서 저희가 일지 튼튼하게.
공동토파 만드는 게 이 집은 좋네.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입니다. 오늘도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슬로베니아 갑니다. 슬로베니아 가는데, 오, 나무 루바집. 나무 루바집이 이제 좋습니다. 단층이고, 이게 뭔가, 이런 건 되게 현대적인 것 같은데 창문이 클래식하네. 문도 클래식하네. 뭔가 이렇게 벽의 느낌이 리모델링입니다. 리모델링. 근데 너무 잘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지역에 옛날에 있는 집을 어떻게 살리는 방식으로 해서 이제 하자, 뭐 이렇게 한 건데, 어우, 잘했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징크고, 물바지 쫙 빼가지고 체인으로 쫙 해가지고 여기 이제 자갈 넣는, 그래서 물이 이렇게 내려오고, 징크를 이렇게 접은 거죠. 이렇게 접나? 이렇게 접나? 몇 가지 접는 방식이 있는데 얘는 이런 식으로 많이 접습니다. 그리고 여기 슬로베니아가 눈이 많이 오죠. 눈이 많이 오니까 눈 스토퍼가 쫙 있는 거죠. 이 눈이 쌓여서 어느 날 확 미끄러지면 여기가 찢어지거든요. 그래서 눈 스토퍼가 있어서 녹으면서 물이 내려와서 이렇게 흘러라, 뭐 이런 거죠. 그래서 디테일이 이제 이런 겁니다. 디테일이 이제 이런 거죠. 그리고 루바가 있고 나무와 기존에 있는 벽체의 느낌 가는 것들이 되게 잘했어요. 되게 잘해가지고 내부도 되게 이쁩니다. 이쁘게 리모델링 했는데 평면도도 재밌습니다. 평면도도 <laughs> 재밌어요. 어떻게 보면 옛날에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삼각형 우유곽 같은 헛강 같은 이런 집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부는 다 뜯고 내부 레이아웃을 완전히 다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벽은 있고 지붕을 이제 개조를 한 거죠. 지붕을 개조해서 요 바닥과 벽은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요 지붕은 이제 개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최선을 위해서 기존에 있는 건물을 이제 살린 거죠. 여기 보면 지붕낸 테라스가 있습니다. 지붕낸 테라스를 통해서 슉 여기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 집이 재밌는 게 뭐냐면, 그래서 벽이 두꺼워요. 벽이 두껍습니다. 벽이 뭔가 왜 이렇게 두껍지? 하는 이유가 기존에 있는 벽을 살리면서 외부에 외단열을 했어요. 외단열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다 이제 기존에 있는 벽돌 건물이죠. 벽돌 건물에 외단열을 한 겁니다. 외단열. 그래서 리모델링의 모든 건축물이 이제 옛날에 이제 벽돌 건물이 있었다. 그거를 이제 리모델링 하겠다. 그 제일 좋은 거는 외단열. 외단열 붙이고, 그다음 와이어 메쉬에 이제 미장한 다음에 거기다 이제 페인트를 칠하는 거죠. 스타코냐, 드라이비트나 무슨 본타일이냐, 그 페인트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염에 강하냐의 문제죠. 드라이비트가 대한민국은 대명사인데 오염에 좀 약합니다. 그래서 자꾸 이거, 아, 이거 드라이비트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페인트 종류죠. 페인트 종류. 드라이비트는 오염이 좀 약하다. 오염에 약하다. 스타코는 오염에 강하다. 본타일 오염에 강하다. 본타일, 타일이 아닙니다. 본타일이라는 페인트입니다. 페인트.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들어오면 LDK죠. LDK. 그래서 항상 소파의 뒤를 보여준다. 소파의 뒤를 보여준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는 기존에 있는 벽체야. 벽체. 여기는 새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벽체의 레이아웃이 좀 틀려요. 그래서 지금 아까 이 단면도에 요걸 보시면 요거죠. 요거죠. 기존에 있는 벽과 새로 만든 벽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틀린 거죠. 틀린 거죠. 그래서 여기는 나무를 붙이고 여기는 스타코 마감을 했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여기도 맞아요. 여기까지는 신축한 거야. 여기까지는 기존에 벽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마감재가 틀립니다. 틀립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면 되고, 여기는 그렇죠. 여기 뭐 다르잖아. 다르잖아. 여기서부터는 외단열. 기존에 있는 벽돌에 외단열을 한 거죠. 여기는 이제 목조죠. 목조로 하고 외단열 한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창문, 문들을 최선을 다해서 복원을 하겠다. 복원을 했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스판은 5.1m 스판이에요. 5.1m에 4.4에 거실 있는 거고, 그 다음에 3m에 5.4에 주방 있는 거고, 여기에 이제 주방 가구가 있고, 여기도 주방 가구가 있는 거죠. 일자 주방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손님용 화장실 있죠. 손님 화장실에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변기와 세면대. 여기는 장이죠. 옷을 걸어다. 문 열고 들어오면 항상 뭐가 있다? 드레스 장이 있어야죠. 외투를 건다. 여기는 이제 목욕탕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욕하고 샤워, 세면대가 있습니다. 목욕탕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화장실 볼일 보는 건 여기로 들어가고 씻으려면 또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빙글빙글 돕니다. <laughs> 빙글빙글 돌아. 뭐해? 산책해. 어디야? 집에서 산책해. 야, 비가 오는데 어떻게 산책을 해? 아, 나는 집에서 산책을 해. 그래서 이게 빙글빙글 돌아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요. 그래서 들어오면 다 복도야. 다 복도. 그래서 LDK의 화장실과 화장실 있고, 그 다음에 주방이 있는 거죠. LDK에. 그리고 올라가는 계단이 있죠. 여기로 올라가요. 올라가는 계단이 올라가죠. 그 위에 올라가면 침실이 두 개 있어요. 그래서 빙글빙글 돕니다. 그래서 내부 사진 제가 보여드리는데 빙글빙글 돌. 그래서 요런 아이디어는 참 재밌는 것 같아요. 16평에 여기는 지붕 있는 테라스잖아요. 지붕 있는 테라스, 여기 보시면 요것도 재밌습니다. 벤치 의자를 만든 거죠. 여기다가 세면대를 놓은 거죠. 그래서 모르겠어요. 농사, 야채, 채소 키우다가 손 씻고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서 씻어서 여기다 테이블 놓고 먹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세면대가 있고, 여기가 벤치 의자가 있고, 테이블을 놓고 의자를 놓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붕 있는 테라스에서 뭘 할까를 적극적으로 좀 할 필요도 있어. 사실은 마당에서 뭐하고 노니 같은 거죠. 마당에서 뭐하고 노니? 아, 그냥 바베큐 통에 파티해가 아니라 여기 있는 거죠. 여기에 아예 다 세트를 만들어 놓는 거죠. 안 그러면 주방에서 왔다 갔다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도입할 필요도 사실은 있어요. 그래서 이 평면도가 빙글빙글 돕니다. 그래서 아예 손자가 놀러 왔어. 세발 자전거 타고 하루 종일 돕니다. 하루 종일 빙글빙글빙글 도는 거죠. 아주 재밌죠? 2층에 올라갈게요. 2층에 올라가면 올라오죠. 올라오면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하나 있고 방이 하나 있어. 근데 이 방들은 <laughs> 열려 있어. 그래서 사실은 이게 보입니다. 보입니다. 다 뚫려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가 메자닌이라고 해요. 메자닌. 이렇게 단면도 이렇게 보시면 기존에 이제 벽이죠. 기존에 이제 벽만 있잖아요. 벽에다가 이 벽돌 벽 위에 빔, H빔 100에 100짜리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걸어서 여기다 매답니다. 메자닌이다. 메자닌. 매단다. 메자닌. <laughs> 메자닌이라는 용어가 라틴어가 뭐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메자닌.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약간 다락 같은 이렇게 복층, 요걸 메자닌이라 그럽니다. 매달아놨다. 아재 개그입니다. 아재 개그. <laughs> 메자닌, 매달아놨다 아니고요. 그래서 올라오면 여기 이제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제일 좋아하는 정사각형 화장실. 2m에 2m. 그래서 변기, 세면대, 샤워부스.
그래가지고 정사각형 좋아합니다. 문이 열면 변기에 걸리니까 이제 포켓 슬라이딩 문이 있는 거죠. 여기에 이제 요 침실이 있는데 오픈돼 있다. 오픈돼 있어서 뺑글뺑글 도는 걸 본다. 몇 바퀴야? 뭐 이런 거죠. 내부 볼게요. 내부. 아, 여기는 그래서 신축한 부분이죠. 그래서 나무 루바를 쫙 한 거야. 나무 루바. 근데 생각보다 느낌이 좋더라고요. 온통 나무 루바를 한 거죠. 근데 이제 옹이가 많아. 옹이가 많다는 건 뭐죠? 옹이가 많다? 싸다. 싸다. 무절. 옹이가 없는 건 무절이라 그래. 무절은 비쌉니다. 비쌉니다. 그래서 여기는 창문이 그래서 이게 새 창이야. 새 창. 이렇게 열리는 거죠. 이것도 창문이 새 창이죠. 근데 여기를 보시면 기존의 벽입니다. 기존의 벽돌인 거야. 벽돌. 벽돌 벽에 창문도 복원을 한 겁니다. 문도 복원한 거죠. 요것만 또 새 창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요 벽돌 위에 H빔으로 메자닌을 매단 겁니다. 그래서 요 박스를 공중에 떠 있게 만드는 거죠. 뭔가 기둥을 박아도 되는데, 기둥을 박았는데 아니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요 기둥이 이제 보기 싫으니까 넓은 공간을 그냥 넓게 써야 되니까 기둥이 있으면 불편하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볼을 걸어서 요 실을 건 겁니다. 건 거죠. 그래서 여기 계속 복도 있죠. 그 복도. 그 옛날 벽인 거죠. 그래서 바깥에 외단열을 했다. 그래서 기존에는 벽도 문도 살렸다. 그 대신 요 느낌, 요 옛날에 그 헛강 같은 집의 느낌을 그냥 살린 거죠. 요거는 달아맸다. 그래서 요 위에 박스가 매달려 있는 거죠. 침실 두 개와 화장실이 매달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항상 우리는 소파 뒤를 봐야 된다. 소파 뒤를 우리는 보고 싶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경계점이 있는 거죠. 여기서부터 신축고 여기는 기존에 있는 건축물입니다. 여기다 이제 식탁을 놓고 의자를 놓으면 벤치자죠. 벤치자. 그래서 이런 것들. 여기는 신축 부분이니까 나무 목구조로 한 거고 지붕은 새로 덮은 겁니다. 빙글빙글 돌다가 벤치자. 아, 열 바퀴 돌 때 힘드네. 아유, 힘들어. 여기 앉아서 쉬었다 가라고. <laughs> 쉬었다 가라고. 아, 이거 재밌는 것 같아요. 빙글빙글 도는 이런 트랙이 있는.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에 이 집이 운동하는 집인 거죠. 그래서 요런 건 좀 따라할 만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메자닌 이렇게 달아맨 겁니다. 그래서 올라오면 이렇게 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것도 딱 파고 막 이제 자작합판으로 막 이 디테일 봐. 오, 이 디테일 봐. 이 디테일. 이거 맞추기가 쉽지 않거든요. 디테일에 목숨 걸었어요. 그래서 슬로베니아.
여기는 이제 기존에 이제 이 입면이 있었던 거죠. 벽체를 살린 거니까 지붕은 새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요 느낌이 그대로 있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 창이 그대로 있다. 그대로 있고 아마 여기 2층이 있었을 텐데 그냥 다 뚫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디자인으로 접근한 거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공간 활용도 너무 쓸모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막는 게 어땠을까 싶어요. 이렇게 다락을 넓게 에너지 컨트롤도 안 되고 여긴 들어오자 아니 뭐 다 막는 건 좀 답답하니까 올라가면 어우 천장이 높네 뭐 이런 것도 좋으니까 1분 하고 요만큼만 막으면 어떨까 싶어요. 하여간 기존에 있는 벽돌벽에 H빔으로 한 다음에 지붕을 만든 거죠. 만든 거다. 뭐 어렵진 않죠. 그래서 요거죠. 집 속의 집, 집 속의 집. 그래서 이 부분은 새로 증축한 거고 기존에 있는 건물을 리모델링 했다. 그래서 여기 저기 보시면 기존에 있는 건물이었어요. 기존의 건물인데 요건 터버리고 너무 작아서 쓸모가 없으니까 요만큼을 늘린 거죠. 요만큼 늘린 요 새로 만든 부분을 표시를 한 겁니다. 요걸 털어버리고 여기다 다시 하고 요 가벽을 세우고 여기 이제 지붕 있는 테라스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오늘 슬로베니아 루바지 24평. 어우, 디자인 좋았어요. 심플하고 위에 방 두 개, 1층은 이제 16평에 이제 LDK의 화장실 두 개는 이제 하나를 두 개로 떨어뜨린. 그래서 목욕탕만 따로. 왜? 트랙을 돌아야 되니까. 그래서 목욕탕이 하나 필요하다. 그 다음에 2층에 올라와서 화장실 하나랑 방 두 개. 방 두 개인데 약간 좁았어요. 그래서 그냥 텄으면 어떨까 싶어요. 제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은 1.6, 편리성은 1.4, 가성비는 좀. 근데 어쨌든 기존에 있는 건축물을 리모델링 한 거에 대해서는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존의 집에 쓸모가 없는 집을 아주 훌륭하게 이쁘게 인테리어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인테리어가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 효율은 1.2, 아이디어는 1.4였어요. 오늘의 슬로베니아 루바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